트럼프 행정부의 상호관세 발표 이후 우리 정부는 온종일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일단 다음 주까지 자동차 산업에 대한 긴급 지원 대책을 마련하고 관세를 줄일 수 있도록 미국과의 협상에도 총력을 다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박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주재 긴급 경제안보전략 TF 회의를 시작으로 경제 통상 관련 부처는 온종일 대책회의로 분주했습니다. 우리 수출에 미칠 영향을 기업들로부터 직접 들으며 지원 방안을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당장 25%의 관세가 적용된 자동차 산업에 대해서는 다음 주까지 긴급 지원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트럼프 행정부가 선 관세 부과 후 협상 기조를 밝힌 만큼 대미 교섭에 총력을 기울인다는 방침입니다.
즉시 통상교섭본부장의 방미를 추진하는 등 각 급에서 긴밀한 대미 협의를 추진한.
한미 FTA 체결로 인한 무관세 효과가 무의미해진 상황에서 협상을 통해 기본 관세 10%에 더해진 16%의 상호 관세를 최대한 낮추는 게 급선무입니다. 미국이 우리나라에 원하는 건 트럼프 대통령이 쥐고 흔든 미 무역대표부의 나라별 무역장벽 보고서에서 확인됩니다. 수입 소고기 월령 제한, 자동차 배출가스 규제, 플랫폼 독과점 규제와 인터넷 망 사용료 문제, 원전에 대한 외국인 소유 금지 등 다양한 분야의 법과 정책을 문제 삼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자동차 배출가스 규제 등 이미 정책이 바뀌었는데도 미국이 잘못 알고 있는 부분도 있다고 정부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이런 오해부터 바로잡고 조선, 반도체, 에너지 등 미국이 필요로 하는 분야의 협력을 협상 카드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중 경쟁에서 우리의 공급망이 중요하다. 안 그러면 중국 걸 사야 될 수도 모른다. 한국에서 수출하는 물건이 싸야지 미국한테도 좋을 거 아니냐. 경제 안보 차원에서 협력이 중요하고.
미중 간 첨단 산업 패권 경쟁 상황이나 세계 무역기구를 활용한 다자 무역체제 강화 등을 지렛대로 삼는 전략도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SBS 박현석입니다.